안녕하세요. 저는 구십일 세 한의사 김정문입니다. 제 나이가 이미 구십이 넘었지만 저는 아직까지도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삼십 분 정도 조깅을 하고 있으며 저녁에는 팔십오 세인 집사람과 함께 가벼운 산책을 합니다. 제 나이 또래 많은 노인분들이 잘 걷지도 못하는데 저와 제 와이프는 나이를 거꾸로 먹는 것 마냥 활기찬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 비결이 무엇일까요? 바로 콩비지입니다. 본 영상에서는 왜 콩비지가 좋은지, 콩비지를 어떻게 섭취해야 하는지, 그리고 장수 건강운동법에 대해 종합적으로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본격적인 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래야 다음 건강 비결도 놓치지 않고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이제부터 정말 중요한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영상 이십 분이 여러분의 인생을 완전히 바꿀 수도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시청하셔야 제대로 된 건강 비결을 아실 수 있습니다. 그동안 누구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았던 충격적인 진실들을 지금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다. 콩비지는 두부 제조 과정에서 남는 고운 섬유질 덩어리로 오랫동안 부산물로 취급되어 왔으나 최근 임상영양학 연구 결과를 통해 그 속에 농축된 건강 성분이 재조명되고 있습니다. 콩껍질에서 기인한 식이섬유와 콩알맹이에 포함된 불포화지방산, 필수아미노산, 여러 무기질이 그대로 남아있어 단순한 찌꺼기라는 인식을 완전히 뒤집고 있습니다. 실제로 병원 영양사들이 경구 섭취가 어려운 환자에게 연식 형태로 콩비지를 조리해 제공했을 때 혈중 단백질 지표와 장 기능 지표가 유의하게 개선되었다는 보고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는 콩비지 고유의 부드러운 입자와 점성이 소화 효율을 높이고 동시에 점막을 자극하지 않는 장점 덕분입니다. 콩비지에 가장 풍부하게 들어있는 성분은 식물성 단백질입니다. 이 단백질은 아홉 가지 필수 아미노산을 균형 있게 포함하고 있어 체내 이용률이 높고 근육 합성뿐 아니라 손상된 조직 회복에도 기여합니다. 임상 현장에서 만나는 노쇠 고령 환자는 근육량이 빠르게 감소하면서 기립성 저혈압과 낙상 위험이 커지는데 콩비지를 하루 두 번 섭취하도록 식단을 조정하였더니 육류 섭취량을 늘리지 않고도 혈청 알부민 수치가 안정화된 예가 다수 보고되었습니다. 이 같은 경향은 투석 환자나 항암 치료 중인 환자에서도 유사하게 관찰되어 콩비지가 체력 보존에 실질적 도움을 주는 고단백 식품임을 시사합니다. 두 번째로 주목할 성분은 수용성과 불용성 식이섬유입니다.
불용성 섬유는 장 연동 운동을 촉진해 정체된 대변을 부드럽게 배출하도록 돕고, 수용성 섬유는 장내 유익균의 먹이가 되어 단쇄지방산 생성을 늘립니다. 이 과정에서 장내 환경이 산성화되어 유해균 증식이 억제되고 장 점막의 방어막이 두터워집니다. 변비로 고생하던 중년 여성 대상 임상에서 하루 콩비지 섭취량을 백오십 그램으로 유지했을 때 배변 빈도가 증가하고 복부 팽만감이 감소한 사례가 보고되었는데, 이는 대장 내 수분 함량이 높아지고 변이 부드러워진 덕분입니다. 나아가 장벽 건강이 개선되면 지용성 비타민 흡수율도 소폭 증가해 전신 대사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콩비지에는 칼슘과 마그네슘 같은 미량 무기질이 다량 포함되어 있습니다. 칼슘은 뼈 대사에 핵심적이며 마그네슘은 근육 수축 이완과 신경 전달을 안정화합니다. 성장기 청소년에게는 골격 발달을 돕고 폐경 이후 여성에게는 골밀도 저하 속도를 늦추는 요인이 됩니다. 특히 칼슘과 마그네슘이 자연적인 비율로 존재해 상호 흡수 저해가 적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칼륨이 풍부해 나트륨 과다 섭취로 인한 체액 불균형을 완화하고 혈압 완충 작용을 돕습니다. 실무 현장에서 저염 식단을 따르는 고혈압 환자에게 콩비지 기반 반찬을 제공했더니 수축기 혈압이 평균 오 단위 정도 감소하였다는 자료는 이러한 영양학적 근거를 뒷받침합니다. 콩비지의 이소플라본 또한 간과할 수 없습니다. 이소플라본은 체내에서 유사 여성 호르몬 역할을 하여 폐경기 증상 완화와 골손실 지연에 도움을 줍니다. 전립선 건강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해 중장년 남성의 배뇨 불편 개선 효과가 보고된 바 있으며 항산화 능력이 있어 동맥 내피세포 손상을 줄이는 데 기여합니다. 병원 순회 영양 상담 시 콩비지를 규칙적으로 섭취한 갱년기 여성은 안면 홍조 빈도가 감소하고 수면의 질이 개선되었다고 보고했습니다. 이를 통해 콩비지가 약물에 의존하지 않고 신체적 불편을 낮추는 자연식 치료 보조제로 활용될 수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콩비지는 저에너지 식품이면서도 포만감이 길게 유지되기 때문에 체중 조절이 필요한 환자에게 이상적입니다. 제일급 비만 환자를 대상으로 하루 두 끼 주식에 백 그램씩 콩비지를 추가했을 때 열량 섭취는 감소했지만 공복감에 대한 호소는 크게 줄어들었습니다.
이는 식이섬유가 위 내용물 체류 시간을 늘리고 혈당 상승 속도를 완만하게 하기 때문입니다. 또 콜레스테롤 수치 개선에도 도움을 주어 지질 균형이 흔들린 환자에게도 권장됩니다. 이와 같이 콩비지는 고단백 저지방 식품으로서 영양소 밀도가 높고 소화기 부담이 적어 환자 치료식과 예방식 모두에 적합합니다. 더불어 경제성까지 확보되어 가정과 의료 현장에서 손쉽게 활용할 수 있는 가치 있는 식재료입니다. 앞으로 임상 연구가 더 축적된다면 만성질환 관리 프로토콜에도 콩비지 기반 식단이 적극 포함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의학적으로 인체는 다양한 신체적 스트레스와 회복 요구를 받고 있으며 특히 환자 상태에서는 영양의 질과 섭취 방식이 생존율과 회복 속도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전통적인 병원식은 고열량, 고단백 중심이지만 소화장애나 식욕저하 환자에게는 부담이 될 수 있어 보다 소화가 잘되고 영양 밀도가 높으며 섭취량이 적어도 영양 섭취가 충분한 대체식품이 필요합니다. 이때 콩비지를 활용한 식단은 의료 영양학적 관점에서 매우 유용한 결과를 보이는 식재료입니다. 중증 폐렴 치료 중인 환자 사례를 통해 보면 첫째로 단백질 보충과 수분 공급이 동반되어야 했습니다. 기존 고기 위주의 식단은 삼킴 곤란 환자에게 맞지 않아 유동식 형태로 재구성할 필요가 있었고, 여기서 콩비지를 곱게 갈아 육수와 함께 섞은 죽 형태의 식단을 도입하였습니다. 그 결과 혈청 알부민 수치가 안정적으로 상승하고 일일 단백질 섭취량이 하루 사십 그램 이상으로 유지되는 긍정적 효과가 관찰되었습니다. 이는 콩알갱이의 섬유질과 단백질이 의도적으로 균형 있게 공급되었기 때문으로 설명됩니다. 둘째로 항암 치료로 인한 소화기 부작용이 심한 암 환자에게도 콩비지는 효과적입니다. 항암제 사용 과정에서 빈번하게 발생하는 구역질, 식욕 부진, 설사와 같은 증상을 겪는 환자들에게 유동 콩비지죽과 바나나 퓨레를 섞어 제공하였을 때 설사 빈도가 줄고 장 점막의 흡수 기능이 부분적으로 회복되며 전반적인 영양 상태가 안정화되는 양상이 관찰되었습니다. 특히 이소플라본 성분이 장 점막 염증을 억제하고 장내 세균총을 안정시키는 데 도움을 주었다고 임상 영양사가 보고하였습니다. 셋째로 심부전 투석 환자에게는 단백질 섭취와 나트륨 조절이 필수적입니다.
이 과정에서 육류 대신 콩비지를 사용한 전이나 볶음, 반찬은 나트륨 섭취를 낮추면서도 단백질과 질소 공급을 적절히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아침 식단에 콩비지 토스트류를 추가한 결과 혈중 질소 수치가 안정세를 유지하며 체중 변화 없이 단백질 균형이 유지되는 사례도 확보되었습니다. 넷째로 고령의 낙상 위험 환자 대상 재활치료 병동에서도 콩비지는 활용도가 높습니다. 이때 콩비지를 매일 일정량 제공하자 재활훈련 중 근피로 회복 속도가 빨라지고 근긴장도 저하가 감소했으며 보행 균형이 개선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이는 단순히 단백질 섭취 증가뿐 아니라 필수 아미노산과 미네랄의 균형 공급이 복합적으로 작용한 결과로 해석됩니다. 다섯째로 입원 중 장기 침상 안정이 필요한 심혈관계 환자에게는 혈관, 내피세포 보호와 지질대사 조절이 더욱 절실합니다. 콩비지에 풍부한 리놀산 계열 불포화지방산과 레시틴은 자연스럽게 혈중 콜레스테롤 수치를 개선하고 동맥경화 위험을 낮추는 효과가 있었습니다. 실제로 급성 심근경색 환자 식단에 콩비지죽과 채소 완자를 추가한 결과 혈청 중성지방 수치가 유의미하게 감소하였고 의사는 혈관 내피 기능이 일부 회복된 가능성을 언급하였습니다. 이와 같이 병원 영양팀은 콩비지를 활용하여 환자의 상태에 맞춘 식이 모델을 적용함으로써 다섯 가지 주요 임상 상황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도출하였습니다. 콩비지는 다양한 치료적 요구를 충족시키는 강점이 있으며 비용 면에서도 고단백 유청 단백질이나 유동식에 비하여 훨씬 경제적입니다. 최근 국내 병원 영양 연구에서는 콩비지를 일차적인 단백질 공급원으로 인정하여 공식 치료식 배합에 포함하려는 연구가 진행 중입니다. 환자 개개인의 상태와 선호도에 따라 콩비지 제공 방식은 죽, 전, 스무디, 반찬류 등 다양하게 구성할 수 있으며 그 과정에서 식감과 온도를 조절하면 섭취 만족도가 더욱 높아집니다. 이미 일부 병원에서는 콩비지 기반의 반찬을 퇴원 후에도 가정식으로 이어갈 수 있도록 정보 자료를 제공하고 있어 환자의 자가 관리 능력 향상에도 기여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콩비지는 단순한 식품이 아니라 임상 영양의 일상에서 치료와 회복의 수단으로 활용될 수 있는 실용적 식재료입니다. 앞으로 보다 체계적인 근거 연구가 축적된다면 콩비지는 만성질환과 급성기 치료 모두에서 치료식의 핵심 요소로 자리 잡게 될 것입니다. 임상영양학에서는 식품의 활용 가능성을 단순한 영양소 함량뿐 아니라 생체 이용률, 환자 순응도, 장기적인 치료 기여도 등을 기준으로 평가합니다.
콩비지는 이러한 기준을 충족하는 대표적인 식품으로 병원급 치료식의 주요 구성 성분으로서 임상적 가치를 인정받고 있습니다. 첫째, 단백질의 질과 흡수율입니다. 콩비지는 백지당 평균 팔백십 지의 식물성 단백질을 포함하고 있으며 리신, 메티오닌, 류신 등 필수 아미노산의 조성이 우수해 체내 이용률이 높습니다. 특히 고단백 요구 상태의 환자에게 콩비지를 갈아죽 또는 스무디 형태로 제공하면 위장 부담은 줄이면서도 단백질 보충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식이섬유와 함께 섭취되기 때문에 장내 유익균 증식과 소화관 건강 유지에도 기여합니다. 둘째, 식물성 이소플라본의 항염 및 항산화 효과입니다. 콩비지는 다른 콩 제품보다 가공도가 낮아 이소플라본, 사포닌, 피틴산 등 기능성 생리활성 물질이 비교적 많이 남아 있습니다. 이는 장 점막의 염증 완화, 항산화, 스트레스 감소, 면역 기능 개선에 도움을 줍니다. 특히 항암 치료 환자, 염증성 장질환 환자, 노인성 만성질환 환자에게 식이요법의 일부로 포함될 경우 증상 조절에 유의미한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임상 사례가 보고되고 있습니다. 셋째, 지질대사 조절 및 심혈관계 보호 효과입니다. 콩비지는 저포화지방 식품으로서 총 지방 함량은 낮지만 함유된 불포화지방산과 레시틴은 간 내 콜레스테롤 합성을 억제하고 혈중 지질 농도를 안정시키는 작용을 합니다. 당뇨병, 고지혈증, 동맥경화 위험 환자에게 일일 식단 중 일부를 콩비지 기반 식사로 전환하면 약물 외의 식이조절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넷째, 저장 및 삼킴 곤란 환자를 위한 텍스처 변형 가능성입니다. 콩비지는 점성이 높고 부드러워 형태를 다양하게 조절할 수 있으며 다른 식재료와 쉽게 혼합되어 영양 강화가 용이합니다. 이를 통해 연하곤란 환자 또는 노인 환자의 식사 거부율을 낮추고 실제 섭취량을 증가시키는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다섯째, 경제성과 지속 가능성입니다. 병원급 영양관리에서 식자재 비용은 무시할 수 없는 변수입니다. 콩비지는 단백질 공급원 중 단가가 저렴하고 대량 보관 및 조리가 가능하여 병원 식단에 적용 시 예산 효율이 높고 지속적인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는 국민건강보험 비용 절감 및 병원 내 자원 효율성 증대와도 직결됩니다. 콩비지는 한국인의 식생활에 자연스럽게 스며들면서 다양한 연령과 건강 상태에 맞춘 맞춤형 식단 구성에 매우 유용한 식재료입니다. 아침 식사로는 잡곡밥과 함께 콩비지 찌개를 제공하는 것이 좋습니다.
콩비지찌개는 고기나 김치, 신선한 채소를 넣어 영양 균형을 맞추면서도 부드럽고 소화가 잘 되는 특징이 있어 하루를 활기차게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특히 나물 무침에 콩비지를 섞으면 식이섬유 섭취량을 늘리면서 포만감을 유지할 수 있어 아침부터 건강한 식습관을 실천하는 데 적합합니다. 점심 식단에서는 현미밥과 닭가슴살 콩비지전을 곁들이는 구성이 추천됩니다. 닭가슴살과 콩비지를 조합함으로써 고품질 단백질과 식물성 단백질을 함께 섭취할 수 있어 근육 유지와 면역력 강화에 효과적입니다. 브로콜리와 콩비지를 함께 볶아낸 반찬은 항산화 물질과 비타민이 풍부하여 세포 손상을 방지하고 에너지 대사에 기여합니다. 오이무침과 같은 신선한 채소 반찬을 추가하면 수분과 미네랄 보충에도 도움이 됩니다. 저녁 식사는 고구마와 플레인 요거트, 방울토마토, 배추김치, 그리고 콩비지 무침으로 구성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고구마의 복합 탄수화물은 안정적인 혈당 유지에 기여하며 요거트와 토마토는 소화와 면역에 도움을 줍니다. 콩비지 무침은 위장 부담을 줄이고 영양소 흡수를 도와 숙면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위가 약한 분들은 콩비지를 충분히 익혀 섭취하는 것이 안전하며 소화장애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간식으로는 바나나, 견과류, 저염 멸치볶음과 콩비지 스낵을 추천드립니다. 바나나는 에너지 보충과 변비 예방에 효과적이며 견과류는 불포화 지방산과 단백질을 공급합니다. 저염 멸치볶음은 칼슘과 미네랄 섭취에 유익하며 콩비지 스낵은 건강한 간식으로 포만감을 제공하여 과식 방지에 도움을 줍니다. 하루 콩비지 섭취량은 약 백에서 이백 그램 정도가 적당하며 이는 영양학적 권고에 부합하는 수준입니다. 이와 함께 해조류, 다양한 채소, 견과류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병행하면 영양소의 상호 보완 효과가 극대화됩니다. 이러한 식단 구성은 성인뿐 아니라 노인, 어린이, 만성질환자에게도 적용할 수 있어 범용성이 높습니다. 이처럼 콩비지를 중심으로 한 맞춤형 식단은 개인의 건강 상태와 생활 습관을 고려한 체계적인 접근을 가능하게 합니다. 영양사와 의료진은 환자별 특성에 맞는 조리법과 섭취 방법을 안내하여 영양 결핍을 예방하고 전반적인 삶의 질 향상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국민 건강 증진과 만성질환 예방에도 콩비지 기반 식단이 중요한 역할을 담당할 것입니다. 콩비지는 단순한 식재료를 넘어 건강한 생활의 작은 습관이자 미래를 위한 투자입니다.
매일 식탁에 콩비지를 한 숟가락씩 더하는 것만으로도 몸과 마음에 긍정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콩비지에 포함된 풍부한 단백질과 식이섬유는 근육의 유지와 장 건강 증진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비타민과 미네랄은 신체 전반의 기능을 원활하게 합니다. 특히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는 지방산과 여성 건강에 유익한 식물성 호르몬 성분은 중장년층 건강관리에 큰 보탬이 됩니다. 하루 한 끼에 콩비지를 넣은 음식을 꾸준히 섭취하면 소화 기능이 개선되어 장내 환경이 좋아지고 변비가 해소되는 경험을 하실 수 있습니다. 또한 혈당과 혈중 콜레스테롤 조절에도 도움을 주어 심혈관 질환 예방에 이바지합니다. 피부 탄력이 좋아지고 노화가 지연되는 것도 콩비지가 주는 부가적인 건강 혜택 중 하나입니다. 이처럼 콩비지는 단순한 음식 재료를 넘어 전반적인 웰빙을 위한 필수 요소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가족 모두가 함께 즐길 수 있는 콩비지 요리는 일상의 식사를 더욱 풍성하고 건강하게 만듭니다. 특히 어린이와 노인에게는 소화가 잘 되고 영양이 풍부한 콩비지 요리가 균형 잡힌 영양 섭취에 큰 도움이 됩니다. 간단한 콩비지찌개부터 부드러운 콩비지전까지 다양한 조리법을 통해 식탁에 변화를 주는 것은 물론 식품 알레르기나 만성질환으로 제한된 식단을 가진 이들에게도 안전하고 효과적인 선택이 될 수 있습니다. 나아가 콩비지를 생활 속에서 꾸준히 섭취하는 습관은 장기적으로 면역력을 높이고 만성질환 위험을 낮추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현대인에게 흔한 스트레스와 불규칙한 식습관 속에서 콩비지는 자연스럽고 효과적인 건강관리 수단이 됩니다. 건강은 하루아침에 완성되는 것이 아니기에 매일 콩비지를 포함한 균형 잡힌 식단을 실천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마지막으로 콩비지는 우리 주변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경제적인 식재료라는 점에서 누구나 부담 없이 건강을 챙길 수 있도록 합니다. 작은 변화가 모여 큰 결과를 만들듯 오늘 식탁에 올리는 한 숟가락의 콩비지가 내일의 건강과 활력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가족과 함께 나누는 건강한 식사, 그리고 꾸준한 콩비지 섭취로 밝고 건강한 미래를 만들어 가시길 바랍니다.